장두식입니다. 141원에서 타이틀은 저속노화, 그리고 그 다음은 점점점. 브라이언 존슨이라는 미국의 억만장자는 매일 저녁 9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어서 새벽 4시 반에 일어난다. 일어나자마자 자신이 숙면을 취했는지 또 기계로 확인까지 한다. 그 다음은 체온, 그 다음에 체중, 체성분을 측정한 후 명상과 운동을 한다. 오전 11시 특별히 제조한 단백질 가루와 신선한 야채 등을 섭취한다. 이것이 그의 하루 중 마지막 또 식사, 수십 명의 의사가 그의 건강 상태를 또 점검한다. 이런 식으로 그는 젊어지기 위해서 매년 200만 달러씩 지출한다고 또 알려져 있다. 우리나라에선 저속 노화가 유행이다. 말 그대로 이제 천천히 늙어간다는 그런 뜻이다. 유명 대학병원의 교수가 제안한 저속 노화 식단을 보니 과자, 라면, 피자 같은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이 아닌 녹색 채소, 견과류, 잡곡 등이다. 이와 함께 충분한 또 수면과 운동, 그리고 절식 등이 노화를 늦추는 요소로 또 제시가 되었다. 여기서 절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적게 먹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. 얼마 전 참석한 신년회에서도 저속 노화가 또 이슈였다. 사자성어 같은 신조어를 많은 이가 자연스럽게 쓰고 있었다. 매년 수십억 원씩 쓰는 미국의 억만장자의 그 회춘하는 방법이나 또 한국식의 저속 노화의 실천 방식은 사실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크게 차이가 없다. 억만장자처럼 큰 돈 들이지 않고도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다는 뜻이니 얼마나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다. 요즘은 노중년이 아니라 2030 세대도 저속 노화 식단을 또 챙긴다고 한다. 끼니를 대충 때우며 하루 걸러 음주를 하던 그 필자의 젊은 시절과 또 비교하면은 요즘 청년들은 젊어서부터 노화를 걱정하고 있는 것이다. 노화의 속도는 늦춰졌을지 모르겠으나 노화를 걱정하는 기간은 더 길어진 셈이다. 2000년대의 웰빙, 2010년대의 힐링에 이어서 2020년대엔 저속 노화가 유행인가 하는 생각이 또 든다. 웰빙이 심신의 건강과 행복을, 전반적인 삶의 만족을 추구하는 것이었다면은 힐링은 몸과 마음의 치유를 추구하는 개념으로 좁혀졌고 저속 노화는 신체적 노화 방지로 더 좁혀진 셈이다.
앞으로 10년 뒤에는 어떤 유행이 올까? 저속 노화는 기본이고 신체의 일부가 노화되지 않는 기술이나 처방이 나오지 않을까? 그래서 또 챗 GPT 출시 2년도 안 되어 많은 사람이 AI에 의존하기 시작한 것을 보면은 의학 발전의 속도가 가늠할 수 있을 것 같다. 삶의 많은 것을 과학 기술에 의탁한 그 미래에는 자발적인 그 명상에 의식적으로 호흡하기처럼 더 단순한 것을 추구하는 유행이 그때는 또 등장할지도 모른다는 이 이야기를 써준 분은 나연만 소설가입니다. 네, 저속노화, 천천히 늙어간다는 그런 뜻이죠. 정말 이 식단도 중요하지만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그 운동도 중요한 것 같고, 자꾸만 뭔가 배우려고 하는 그런 노력, 의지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